아파트 한 바퀴 돕니다.
꼴등꾸꾸빵 일님 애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.
어, 뭐야, 열 개 뭐야? 아, 고마워. 꼬꼬빵 고마워.
첫눈.
첫눈이다. 아, 이거 보세요. 눈 옵니다. 보이시죠? 오, 좋아, 좋아. 만. 오, 좋아. 네, 여기는 동래구고요. 부산입니다. 눈이 옵니다, 여러분. 이건 귀한 날입니다. 모자라님, 눈 와요, 눈 와요. 지금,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. 눈 온다. 부산에 눈 온다. 이 신기한 날이다. 어, 추워. 우와, 춥다. 으아. 으, 추워, 추워, 으, 추워. 으. 오, 대박이야. 오, 대박. 보이시죠, 눈? 눈 옵니다. 아우, 추워. 어, 추워. 와, 눈 오니까 진짜 춥다. 이거 대박이다. 와, 으아, 잠시만. 아우. 여러분, 어. 눈발, 눈발이 제, 눈발이 제 얼굴에, 눈발이 제 얼굴에 막 붙어요, 지금. 난리 났어요. 보세요, 보세요, 보세요. 눈 보이시죠? 눈 보이시죠, 여기? 보이시죠? 보시, 보이시죠? 아, 어, 어, 추워. 아, 눈발이 진짜 <laughs> 얼굴에 붙어요, 지금. 아, 미치겠어. 아, 아, 눈발, <laughs> 잠시만, 눈, 눈이 더 커요. 눈이 더 커지고 있어요, 지금. 아, 아.